여러분, 좋은 법이 학교 현장을 어떻게 아수라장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이 모든 혼란의 시작, 그건 거창한 법조항이 아니었어요. 바로 모두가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던 방학에 교사들 단톡방에 뜬금없이 날아든 긴급 메시지 하나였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다들 푹 쉬고 있는 겨울방학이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조용하던 단톡방에 알림이 울리는 거예요. 긴급 딱지가 붙어서요. 내용은 처음 보는 복잡한 새 업무인데 도와달라는 겁니다. 와, 정말 평화롭던 휴가가 순식간에 깨지는 순간이죠.
메시지 내용이 이랬습니다. 저 혼자서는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부서에서도 들어야 할 내용으로 보이고요. 이게 담당 교사의 절박한 외침이었던 거죠. 이 문장 하나만 봐도 와, 이거 뭔가 엄청난 일이 터졌구나. 학교가 얼마나 큰 부담을 떠안게 될지 딱 감이 오지 않으세요?
아니, 대체 무슨 정책일래 이렇게 난리가 난 걸까요? 자, 그 정체를 한번 보시죠. 근데 놀랍게도요, 시작은 아주 좋은 의도를 가진 새로운 법이었습니다.
바로 학습 지원 소프트웨어법이라는 건데요. 내용은 간단해요. 학교에서 쓰는 모든 소프트웨어를 학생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꼼꼼히 심사하고 학교 운영위원회 승인까지 받으라는 겁니다. 사실 목표 자체는 정말 좋죠. 요즘처럼 에이아이다 에듀테크다 해서 교실에 디지털 기기가 막 들어오는 시대에 우리 아이들 개인정보 지켜야죠. 이건 뭐 누가 반대하겠어요?
그래서 교육부가 이런 기준들을 내놨어요. 개인정보는 최소한만 수집해라. 데이터 안전하게 관리해라. 아이들 정보는 부모님 동의 꼭 받아라. 뭐 이런 것들이죠. 보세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맞는 말이잖아요. 너무나 당연하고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항상 디테일에 있죠. 이 당연해 보이는 기준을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관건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법 내용이 아니었어요. 바로 법이 통과되고 나서 학교에 자, 이제 이렇게 하세요 하고 알려주기까지 그 사이에 있었던 엄청난 공백, 바로 침묵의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법이 국회에서 통과된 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이에요. 근데 그 뒤로 깜깜무소식입니다. 무려 오 개월 동안요. 그러다가 해가 바뀌고 일월 이십일 일에 교육부가 교육청에 가이드라인을 보내고 학교에 도착한 건 이십삼 일, 심지어 필요한 시스템이 열린 건 삼십 일. 그런데 법 시행은 바로 삼월 일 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방학 때 알아서 다 준비해라 이거죠. 말 그대로 미션 임파서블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주어진 시간이 딱 이겁니다. 삼십칠 일. 이 어마어마한 새 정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준비하라고 준 시간이 고작 삼십칠 일. 그것도 대부분이 교사들도 쉬어야 하는 겨울방학 기간에 말이죠. 정말 황당하죠?
자, 그럼 이 불가능한 과제라는 게 대체 뭐였는지, 학교의 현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교육부가 내놓은 공식 절차는 이랬어요. 네 단계. 일 단계, 쓸 소프트웨어 정하고, 이 단계, 기준 맞는지 확인하고, 삼 단계, 위원회 심의 올리고, 사 단계, 교장 선생님이 최종 승인. 어때요? 말로만 들으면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죠? 아주 간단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은요, 완전히 단판이었습니다.
실제 교사들이 마주한 현실은 이거였습니다. 한 교장 선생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건 시간의 폭력이었고 무례한 행정이었어요. 왜냐? 방학 때 말도 안 되는 시간 안에 끝내라고 했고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지 명확한 지침도 없이 그냥 학교에 툭 던져버린 거죠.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선생님들 휴식 시간, 재충전할 시간 다 뺏어서 이 행정 처리하느라 공동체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프로그램 한두 개 검토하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AI 펭톡 같은 공공 플랫폼은 물론이고요. 학생들이 로그인해서 쓰는 거라면 캔바나 구글 문서 도구 같은 아주 사소한 것들까지 교실에서 쓰는 거의 모든 디지털 도구를 전부 다 심사해야 했던 겁니다. 수십 개를요.
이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현장의 심정을 정말 잘 대변합니다. 이미 행정 업무에 허덕이는 학교더러 법이 통과됐으니 미리 준비했어야지 라고 말하는 것은 가혹한 폭력이다. 그러니까요. 자기들이 오 개월이나 손 놓고 있다가 이제 와서 학교 탓을 하는 것처럼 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현장이 이렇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 비상식적인 상황에 대한 반발이 터져 나왔고 제발 상식적으로 좀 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가 나섰습니다. 이대로 가면 모든 학교가 일일이 모든 소프트웨어를 검토해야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러다 교육 현장에서 기술 쓰지 말라는 소리랑 똑같다고 주장한 거죠. 그래서 제안한 게 뭐냐면 적어도 공공기관이 만들었거나 이미 국가 플랫폼에서 검증된 것들은 절차를 좀 간단하게 해주자는 아주 상식적인 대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태를 겪은 한 교장 선생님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아주 구체적인 요구사항들을 내놓습니다. 법 시행 최소 육 개월 전에는 지침을 달라, 책임 부서를 명확히 해달라, 방학 때는 시키지 마라, 교육청이 좀 나서서 미리 검토해달라, 그리고 그냥 온라인 설명회 한 시간 띡 하고 끝내지 말고 실질적인 지원을 해달라. 정말 하나하나가 현장에 피 맺힌 절규처럼 들리죠.
자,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결국 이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좋은 법은 어떻게 좋은 정책이 되는가? 학생들을 보호하자는 그 좋은 의도, 그건 분명 옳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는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죠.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현장을 고려한 세심한 실행 계획이 없다면 그 좋은 의도는 결국 현장에서 땀을 내는 사람들에게는 폭력이자 거대한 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